안녕하세요. 쉬운 보안, 당신의 보안, 당근 보안, 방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ISRM 샘플 문제를 같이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ISRM 샘플 문제 풀이 강의 일 회에서는 과목 일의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는 샘플 문제가 무엇인지 좀 설명드려야 될 것 같네요. 제가 말씀드리는 샘플 문제란 이 ISRM 시험 주관을 하는 어, 주관사에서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으로 어, 공유해 놓은 문제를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어, 이 유알엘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공지사항 내용에는 어, 첨부 파일로 어, 홍보 리플렛, 뭐 출제 기준, 그리고 가이드북, 샘플 문제 이렇게 어, 업로드를 해 놓아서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어, 저랑 같이 풀어보실 문제는 여기 삼 다시 일의 샘플 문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문제들은 당연히 저에게 저작권이 없고요. 그래서 오늘 같이 볼 이 내용들은 모두 무료로 인터넷에 공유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풀어나가는 앞으로 저희가 함께 풀어나갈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문제를 풀 때 이 세 가지 단계로 문제를 푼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의 의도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문제의 의도에 맞는 팩트를 어, 생각해내고 거기서 어, 답을 찾는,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어, 문제를 풀어나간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문제의 의도라 하는 것은 어, 수험자가 알아야 되는 어, 사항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를 어, 물어보는 것이 문제의 의도고요. 그 문제의 의도에 맞는 팩트들을 찾아내서 그 팩트들을 가지고 답을 골라내는 과정, 이것이 문제를 푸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어, 이런 단계로, 이런 내용으로 문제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문제를 푸는 것이 어떤 것인지 실제 예를 가지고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샘플 문제 일 번인데요. 문제를 읽어보면 다음 중 망법에서 명시하는 정보보호의 주요 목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문제의 의도는 망법상의 정보보호의 목적을 알고 있는가? 이고요. 당연히 팩트는 망법상의 정보보호의 주요 목적이 무엇인가가 되겠습니다. 흔히 씨아이에이라고 얘기하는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 이 세 가지가 망법상의 정보보호 목적이고요. 씨아이에이는 Confidentiality, 기밀성, Integrity, 무결성, Availability, 가용성. 보통 기무가 이렇게 외우시죠? 이 세 가지가 주요 목적인 것이 팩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기를 보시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이 있고요. 사 번째 정보의 경제성 증대. 물론 겨-, 정보의 경제성 증대가 정보보호의 목적이 아니냐, 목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 의도가 망법상의 목적이기 때문에 망법에 없는 내용인 정, 답, 정, 정보의 경제성 증대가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팩트는 제가 여러분과 좀 더 추가로 나누고자 하는 것들을 어, 적어 놓은 것이고요. 씨아이에이, 기무가 이 세 가지는 보통 망법상이 아니더라도 정보보호의 주 목적이라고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 외에도 정보보호의 부목적이 있는데요. 거기에는 책임 추적성, 부인방지, 인증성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책부인 이렇게 외우기도 하시죠. 예, 이렇게 어, 문제 의도와 팩트, 답을 가지고 답을 찾아, 찾아 나가게 되면 어, 답이 사 번이다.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로는 문제 의도를 다 파악하고 그리고 팩트를 생각해내고 그리고 어, 답을 찾아가는 하나하나의 단계를 밟아나가면서 문제를 편-, 푸는 경우는 잘 없고요. 우리 사람이라는 게, 인간이라는 게 뭔가 사물이나 어떠한 사실을 인지할 때 전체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문제를 보고 답을 내지는 보기를 보시면서 어, 팩트를 생각해내는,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 문제를 풀어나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이렇게 문제를 푸는 과정도 단계별로 연습해 보면서 어, 더욱더 빨리 그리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를 풀어가면서 문제 의도, 팩트, 그리고 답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에 망법에 따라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가 준수해야 하는 정보보호 조치로 옳지 않은 것은 이고요. 문제의 의도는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의 법상 의무를 알고 있는가가 문제 의도가 되겠고요. 저희가 알아야 되는 팩트는 어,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는 망법상 씨아이에스오를 지정해야 된다. 그리고 이 씨아이에스오는 어, 수행해야 하는 업무가 있는데요. 그거는 저는 개, 감개, 위대, 교모로 어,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뒤 해설을 보면서 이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네. 그래서 뒤에 가서 해설을 보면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 씨아이에스오의 업무 사항이 나와 있는데요.
어, 계, 감계, 위대 교모. 일 번 정보보호 계획의 수립 시행 개선, 이 번 정보보호 실태와 관행의 정기적인 감사 및 개선, 감계, 그리고 정보보호 위험의 식별평가 및 정보보호 대책 마련, 위험, 위, 대책 마련 대, 위대, 그리고 정보보호 교육과 모의훈련 계획의 수립 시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씨아이에스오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의 업무는 계, 감계, 위대, 교모다. 이렇게 팩트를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기를 다시 보면은 어, 일 번 개인정보의 암호화 저장, 이 내용이 어, 팩트에는 없는데요. 이 번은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의 지정, 이거는 확실하게 어, 답이 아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사 번에도 보면 정보보호 교육의 정기적 실시, 어, 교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사 번은 답이 아니고요. 정보보호관리체계 아이에스엠에스 인증 의무는 어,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전체가 준수해야 되는 의무가 아니고 의무 대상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가 어, 개인정보의 암호화를 저장해야 된다로 되어 있는데, 개인정보가 있다면 사실은 이 법상, 망법상이 아니라 개인정보보호법상 의무사항입니다. 그래서 일 번은 조금 애매하지만 일 번도 옳지 않은 걸로, 그리고 삼 번이 확실히 답이기 때문에 삼 번으로 답을 선택하면 되시겠습니다. 추가 팩트로는 아이에스엠에스 정보보호관리체제 체계 인증 대상이 누구인지를 좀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이 대상은 아이에스피, 아이디씨, 그리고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정서자라고 짧게 줄여서 얘기하는데요. 정서자, 이용자가 백만 이상인 경우, 또는 정보통신 분야 매출이 백억 이상인 경우, 그리고 천오백억 이상의 세입이나 매출이 있는 대학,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 이렇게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또 알고 계셔야 되는 팩트로 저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적어 놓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은 의무 대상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삼 번 예, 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삼 번. 다음 중 정보자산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 바르게 묶어라 라고 되어 있고요. 어, 정보자산 관리의 주요 내용을 알고 있는가? 이 내용은 어, 아이에스엠에스 인증 기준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해당 인증 기준에 있는 정보자산 관리의 주요 사항은 책임자 관리자를 지정하고, 그리고 보안 등급, 지정된 보안 등급에 따라서 취급 절차를 수립한 다음에 시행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을 보면요. 기역, 정보자산별로 책임자 관리자를 지정해라. 그러니까 이것은 어, 옳은 것이죠. 이 번 전자 문서는 어, 보안 등급을 식별할 수 있도록 표지 또는 워터마킹을 통하여 표시한다. 이 부분은 취급 절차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옳습니다. 디귿, 정보자산의 도입, 변경, 폐기 등 정보자산 현황이 변경될 경우 책임자 및 담당자를 파악하여 자산 목록에 반영한다. 예, 책임자 관리자 지정 관련된 부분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옳은 부분이고요. 리을, 서버 등 하드웨어 자산은 자산번호 또는 바코드 표시를 통해 보안 등급을 확인한다. 예, 보안 등급을 확인해야 취급을 할 수, 제대로 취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취급 절차 수립 시행 관련된 부분으로 옳습니다. 미음을 보시면 어, 보안 등급과는 별개로 취급 절차 및 보안 통제 기준을 수립 이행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안 등급에 따라 취급 절차를 수립 시행하도록 팩트를 저희가 알고 있다면 어, 미음이 옳지 않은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여기서 추가 팩트로 좀 제가 말씀드릴 것은 아이에스엠에스 인증 기준에 보면 정보자산 식별의 주요 확인사항, 정보자산 관리하는 다른 내용입니다. 어, 여기에 주요 확인사항들은 범위 내 모든 자산을 식별해라. 그리고 그 자산들의 보안 등급을 부여하고 그리고 그것을 목록을 문서화하여 최신으로 유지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나중에 정보자산 식별과 정보자산 관리의 내용이 어, 섞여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팩트들을 좀 알고 계셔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난이도가 있는 문제겠지만 그렇습니다. 네, 그럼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사 번. 정보보호 정책 수립 시 위험평가를 위하여 고려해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이고요. 문제 의도는 수험생이 문제를 푸는 사람이 위험평가 시 고려사항을 알고 있는가. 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팩트, 위험평가는 어, 조직의 특성을 반영하여 위험평가 방법을 정의한 후 이것을 문서화하고 최신 취약점 및 위험 등 어, 다양한 관점을 고려해서 어, 그 방법을 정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기를 보시면 일 번 조직의 특성 반영, 예, 조직마다 어, 특성이 다 있고 이거를 반영해서 위험평가를 고려해야 되겠고요. 이 번 정보 시스템의 이용자 수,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선정할 위험평가의 방법, 네, 방법도 고려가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최신 위협 동향 당연히 고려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답은 이 번인데요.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이용자의 수도 고려할 수는 있으나 어, 주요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답을 이 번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어, 추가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위험평가의 방법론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이것을 조직의 특성에 맞게, 위험평가를 수행하는 조직의 특성에 맞게 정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답은 이 번, 어, 나와 있고요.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위험평가를 위한 정보자산의 식별 과정의 조치로 옳지 않은 것은, 예, 이 문제의 의도는 위험평가를 하기 전에 수행하게 되는 정보자산 식별의 구체적인 내용을 알고 있는가 이고요. 어, 정보자산 식별은 정보자산을 분류하기 위한 기준을 수립하고 그 이후에 위험평가를 하고자 하는 범위 내 모든 자산을 어, 식별을 한 이후에 보안 등급을 부여하고 이를 목록화하여 문서로 만들고 최신으로 유지해라 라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보기를 보면요. 일 번 분류 기준을 수립해라. 그리고 관리체계 범위의 모든 자산을 식별하여 목록으로 관리한다. 맞는 얘기죠. 이 번 식별된 정보자산의 법적 요구사항 및 업무에 미치는 영향 등을 고려해라. 예, 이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삼 번 정기적으로 정보자산 현황을 조사하여 정보자산 목록을 최신으로 유지한다. 네, 여기 팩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맞는 얘기죠. 사 번 어, 관리체계 범위 내에서 제삼자로부터 제공받은 정보가 있으나 당사의 개인정보가 아니므로 제외한다. 예, 이 부분은 제공받은 개인정보도 당연히, 어, 관리해야 하는 정보자산이기 때문에 포함하여 관리해야 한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제삼자로부터 제공받는 것, 제삼자에게 제공 주는 것, 이런 제공에는, 어, 광의의 뜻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뜻이 있는데요. 광의의 뜻에서는 누군가에게 받으면 모두 그거를, 어, 제공한 것, 제공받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이것이 위탁과 그냥 제공으로 구분하여서 볼 수 있는데요. 위탁이라 하는 것은 제공하는 자의 목적을 위해서 처리하기 위해 제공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는 이 개인정보를 관리해야 되는 책임이 개-, 제공하는 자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외에 또 다른 제공은, 어, 제공받는 자의 목적을 위해서 처리하는 것인데요. 어, 이것은 무엇이 있냐면 예를 들어, 어, 어떤 사람이, 어떤 개인정보 처리자가, 어, 개인정보를 수집을 했는데 그것을, 어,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제공하고 제공받은 자가 본인의 홍보 마케팅을 위해서 사용하게 될 때, 그런 경우에, 어, 제공받은 자의 목적, 제공받은 자의 홍보 마케팅을 위해서 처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제공, 이런 경우에 이 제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개인정보, 어, 보호의 책임이 제공받는, 받은 자의 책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도 구분하여 잘 알고 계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육 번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 취약점 분석평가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예, 문제 의도는 주요 통신 기반 시설 취약점 분석평가 기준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이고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들은 어, 취약점 분석평가 계획을 수립하고 그 다음에 대상을 선별한 다음에 분석을 수행하고 이후에 분석된 내용을 가지고 어, 평가를 수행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 되고요. 그리고 어, 그 분석 결과를 상중하 일, 삼 등급으로 구분하여 중요도를 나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인데요. 사 번에 보시면 주요 정보통신기반 시설의 특성을 고려하여 최상, 상, 중하 일, 사 등급으로 구분한다고 되어 있는데 어, 팩트랑 다른 내용이죠. 그래서 어, 답이 사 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에 보시면 어, 자체 세배, 세부 계획을 수립한다. 계획 수립, 수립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이 번에 보시면은 어, 자산을 식별하고 어, 취약점 분석평가 대상의 목록을 작성한다. 대상 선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삼 번은 어, 중요도를 산정한다. 네, 중요, 중요도 산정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 씨에스, 씨아이에스오 자격 요건으로 옳은 것은? 문제의 의도는 뭐 뻔하죠. 너무 쉽죠. 씨아이에스오 자격 조건을 알고 있는가? 어, 자격 조건은 관련 분야, 그러니까 정보보호나 정보기술 쪽에 석사학위, 해외 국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관련 분야 학사와 삼 년 경력, 전문학사와 오 년 경력, 그리고 학력이 없더라도 어, 십 년 관련 분야의 십 년 경력, 그리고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심사원 또는 어, 해당 업무를 하는 부서장에 어, 일 년 이상으로 근무한 자는 가능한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답을 보시면은, 문제를 보시면은 정보기술 분야 국내 학사 학위를 취득한 사람은 옳지 않죠. 이 번 해외 석사 학위를, 학위 이상의 학위를 취득한 사람, 이 번 옳습니다. 삼 번 정보 분야 학위 없이 해당 분야 업무를 십이 년, 십이 년 수행한 경력이 있는 사람, 삼 번도 제가 보기엔 답인 것 같고요. 사 번은 국내 학사학위를 취득하고 이 년 수행 경력, 삼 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 번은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 사 번이 옳지 않고 이 번, 삼 번은 다 맞는 걸로 보이고요. 추가 팩트를 말씀드리기 전에 뭐 해설에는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어, 제가 실제로 방금 전에 어, 해당 법 시행령을 좀 찾아봤어요. 보시면 삼십칠, 육 조의 칠, 어, 망법 시행령에 나와 있는데요. 일 번 어, 정보보호, 정보기술 분야, 국내 외국 석사학위, 그리고 학사학위와 삼 년, 그리고 전문학사 학위와 오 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학위에 관련된 조건이 없이 관련된 업무를 십 년 이상 수행한 경력이 있는 사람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아까 십이 년으로 되어 있는 것도 옳은 걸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심사원 자격 취득자, 마지막으로 육 번이 해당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의 장으로 일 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는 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기에 여기, 어, 샘플 문제에 정답은 삼 번으로 나와 있지만 이 번도 답이다. 네. 해외 석사 학위를 취득한 자도 답이다. 그래서 이 번, 삼 번이 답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팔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위험관리를 위해 정보보호 담당자가 수행해야 하는 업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지만 사실은 이 내용은 위험관리 절차 중에 정보자산 식별 절차를 알고 있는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팩트 같은 경우에 이 정보자산 식별은 어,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분류 기준을 수립하고 범위 내 모든 자산을 식별하고 보안 등급을 부여하고 목록을 만들어서 그 문서를 최신으로 유지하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보시면 조직의 특성에 맞게 분류 기준을 수립하라. 그리고 정보자산을 빠짐없이 식별하라 라고 되어 있죠. 네, 저희가 알고 있는 식-, 팩트와 맞습니다. 이 번 법적 요구사항이나, 어, 업무에 미치는 영향 등 해서 보안 등급 평가 기준을 결정한다. 예, 결정해서 부여하는 거죠. 삼 번 보안 등급 평가 기준이나 기준에 따라 정보자산별 보안 등급 산정을 목록으로 관리한다. 예, 팩트와 맞는 부분이고, 사 번에 보시면 위험관리를 수행할 때 제삼자로부터 제공받은 개인정보는 자산식별 시 제외하고 선제, 진행하여야 한다. 이거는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제공받은 개인정보도 포함해서 관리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어, 여기서 제가 추가로 좀 말씀드릴 것은, 어, 아이에스엠에스 인증 기준, 어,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위험관리 분야는, 어, 무엇보다 먼저 정보자산 식별을 하고요. 그 이후에, 어, 현황과 흐름을 분석하고 그 기반으로 위험평가를 수행한 다음에 보호대책 선정, 이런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될 거고, 공부를 하셨으면 이 내용을 보셨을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네, 그럼 오늘의 마지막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경영진은 주기적으로 위험관리 활동의 효과성을 평가하여야 한다. 경영진이 필요시 조치하는 개선 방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문제이고요. 이 문제를 보시면 주기적으로, 예, 위험관리 활동의 효과성 평가 부분이 나와 있는데, 어, 이 말은 위험관리를 하면서 운영 현황의 관리를 어, 하고 있는가, 그 세부적인 내용을 알고 있는가가 어, 그것을 확인하는 것이 문제 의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팩트를 보면은 이 운영 현황 관리 활동을 하는 주체가 제대로 어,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혹시 문제가 있다면 조치를 해야 되고, 또 어, 주기적으로 하는 활동들의 주기는 괜찮은 것인가, 그리고 또 혹시 추가로 활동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진 않는가, 이런 것들을 확인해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예를 들면 로그 기록의 어, 주기적인 관리가 있겠습니다. 어, 그런 활동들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서 어, 효과성을 평가하고 문제가 있다면 개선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보기를 보시면 일 번 수행 주체의 변경, 이 번 수행 주, 주기의 조정, 삼 번 수행 장비의 변경. 장비의 변경은 어, 좀 거리가 멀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영 활동의 추가 변경 삭제 등. 해서 일, 이, 사 번은 팩트와 맞기 때문에 어, 답이 아니고요. 삼 번 수행 장비의 변경이 어, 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 팩트로 좀 운영 현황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조직이 수립한 관리 체계에 따라서 상시적 또는 주기적으로 수행해야 하는 운영 활동 및 수행. 좀 전에 말씀드린 로그의, 어, 로그의 어, 주기적인 점검이라든가 아니면 뭐 클린 데스크를 주기적으로 점검한다든가 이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 말씀드렸던 문제를 모두, 모두 풀어보았고요. 강의, 강의 이 회에서는 과목 일에 십 번부터 이십 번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오늘 모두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혹시 오늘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